기하 풀겠습니다. 자, 기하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특히 이 2차 곡선만 나왔기 때문에 정의대로만 잘 풀면 되니까 그 정의대로만 타다다 풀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 자, 27번부터 해볼게. 자, 27번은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있어. 자, 포물선. 자, 요렇게 돼 있어. y제곱은 4x야. 그럼 초점이 1이겠죠. 그 다음에 A라는 점이 한 여기쯤 있다는 얘기인데, 요게 얼마냐면은 6,12예요. 6,12. 요거 좀 잡을게요. 6,12라는 얘기야. 그래 놓고 지금 뭘 했냐면은 여기서 한번 부딪혀 가지고 얘를 이쪽으로 한번 꺾으라는 얘기야. 자, 꺾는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선이 얼마냐면 x는 마이너스 4라는 얘기야. 그럼 얘는 아무 수살데기 없는 선이고, 그지? 준선이 필요하니까 준선 x는 마이너스 1 요걸 하나 꺼놨어야 되지. 요거 마이너스 1 요거를. 됐죠? 그 다음에 요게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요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보면 여기는 움직이는 점이니까 오, 그렇지. 얘가 옆으로 밀고 들어가면 이게 최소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럼 밀고 들어가서 여기까지 가면 된다 이런 얘기야. 밀고 들어가서 여기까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랑 똑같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포물선의 정의로 길이가 같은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려면은 내가 이거 더하기 이게 최소가 되려면 이거 더하기 이게 최소가 돼야 되는데 이거 더하기 이게 최소가 되려면은 얘가 어떻게 되면 된다? 쭉 펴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초점을 연결하셔야지. 쭉 펴주라 이런 얘기죠. 이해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부터 밀고 들어가면 돼. 요 끝까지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돼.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더한 것이 이제 최소 길이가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 전체 길이가 얼마냐면은 쭉 내려주면은 여기가 지금 6이니까 여기가 5칸이고 여기가 12칸이니까 여기 13칸이 되는 거지. 그럼 13칸이 어디까지 적용되냐면 여기까지가 13칸이 적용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더한 게 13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 13에다가 요만큼 더 더해줘야 되는데 요게 이제 여기 3만큼 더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13에서 3만큼 더 더하면 되는구나. 16. 요게 답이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포물선 정의를 이용해서 초점을 이어주고 길이 똑같은 걸 찾는다. 그지? 여기서는 이제 원래 우리 문제 같은 거는 준선까지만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좀 약간 더 밀었으니까 요만큼만 더 밀어주면 되는 거야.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28번은 초점이 F인 포물선이 있어. 자, 이번에는 이렇게 꺼졌어. Y제곱은 2x야. 그럼 초점이 얼마 되는 거니? 얘가 4p니까 초점이 2분의 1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래 놓고 이 F하고 P를 내가 껐을 때 2n이 되래요. 그러니까 여기를 P를 딱 껐을 때 요 길이가 얼마 되라고? 요 길이가 2n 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맨날 열심히 한 것들. 봐봐라. 이렇게 하면은 물론 정의대로 풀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준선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꺼버리면 요 길이가 2n이라는 얘기야. 요게 2n이잖아. 요게 2n. 오케이? 그러면 요점 좌표를 계산할 수가 있다고. 요점 좌표가 얼마가 되니? 요게 2n인데 이거 얼마 빼면 돼, 이거? 2분의 1 빼면 되잖아. 그러니까 요점 좌표가 2n 빼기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잖아.
네.
그지? 그리고 이제 y좌표 찾으시면 된다고. Y좌표를. 자, 근데 우리 요런 거 많이 했잖니, 요런 거. 볼래요? 자, 요 길이가 나와 있으면은 여기를 내가 감이 세타로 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2p, 2p인데 p가 이거니까 2p면 1이잖아. 요게 2n이라는 얘기야. 요게 2n. 그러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얼마 되는 거야? 2n분의 1 되는 거고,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냐면은 1 빼기 2n이니까 2n분의 2n 마이너스 1 된다는 얘기잖니? 맞지? 그러니까 물론 정의대로 해도 되는데 나는 이게 더 낫다는 얘기야. 나는 이게 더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여기를 또 꺼주면은 봐라. 또 꺼주면은 요게 2n분의 2n 빼기 1이라는 얘기야. 요게 2n 빼기 1이지. 이게 2n 빼기 1. 그럼 이 높이만 내가 알면 되는데 높이는 사인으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사인 바꾸면 얼마? 여기가 2n이고 여기가 2n 빼기 1이야. 그럼 루트 얼마가 되니? 4n의 제곱 마이너스 4n의 제곱 마이너스 4n 더하기 1이니까 이거 없어지면은 요 길이가 루트 얼마 된다냐? 루트 4n 빼기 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이해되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정의를 꺼서 이거 찾아도 되고, 그냥 이거대로 가면은 이렇게 하면은 요즘 좌표 나와요. 좌표 나온다. 이거를 철저하게 이용하란 말이야. 포물선은. 됐죠? 자, 그러면은 OP 길이 물어봤기 때문에 OP 길이는 루트 얼마가 되니? OP 길이는 제곱을 물어봤나? OP 제곱을 물었으니까 그냥 바로 가면 되죠. 요점과 요점 사이 거리니까 얼마가 되니? 4n 제곱 마이너스 2 없어지니까 2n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n 빼기, 이게 이제 OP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4n의 제곱 플러스 2n의 마이너스 4분의 3이 될 것이고, 요거를 지금 시그마 1부터 8까지 하라 했으니까 이거를 시그마 1부터 8까지 하게 되면 시그마 공식에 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시그마 공식에. 오케이? 그러면 4 곱하기 6분의 8 곱하기 9 곱하기 2배 더하기 1이니까 17 더하기 2 곱하기 2분의 8 곱하기 9 빼기 4분의 3이 몇 개 있다? 8개 있다. 그죠? 요게 이제 계산하면 답이 된다는 얘기지. 됐죠? 그래서 요 포물선은 요거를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달라는 얘기야. 1- 코사인 세타는 2p. 1- 코사인 세타분의 2p는 요 A, 요거. 됐지? 철저하게 좀 이용해 주세요. 자, 그 다음. 29번은 타원하고 쌍곡선이 섞여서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평행이동 데이터에서 너희들이 쫄면 안 된다는 얘기야. 평행이동 데이터에서. 자, 일단은 타원을 내가 하나 그려. 타원을 이렇게 그리면 여기 초점이 여기 F1이고요. F1, 여기가 F2야. F2. 그 다음에 쌍곡선을 그리는데 쌍곡선 어떻게 그리냐면 꼭지점이 여기 있는 거지. 여기. 꼭지점이 여기하고 여기가 꼭지점이야. 쌍곡선. 그럼 꼭지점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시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지? 그때 초점이 하나 더 있는데 요 초점이 F3이라는 거예요. F3. 그러니까 그 쌍곡선의 초점은 얘가 초점인 거지. 쌍곡선의 초점은 얘가 초점인 거고 타원의 초점은 여기가 초점이 되는 거지. 여기가. 그럼 어쨌거나 정의를 이용하는 거니까 내가 요 점을 P라고 주고 이렇게 꺼버리는 거죠. 그럼 저거 얼마야? PF2 더하기 PF1이 장축이야. 장축. 정의잖아, 정의. 장축이 얼마로 나와 있냐면은 이 책에 장축이 얼마니? 장축이 A가 3 마이너스 3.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장축이 6이거든요. 6. 그러니까 요게 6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거 평행이동 돼도 쫄지 마. 자, 초점, 초점 연결해. 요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얘기지. 그지? 저걸 적어. 그러면은 PF3에서 뭘 빼면 되냐? PF1을 빼. 쌍곡선 빼는 거니까. 이걸 뭐라 그래? 이걸 주축이라 하죠. 그죠? 자, 주축인데 이 주축 길이 나와 있어. 어디냐면 꼭지점, 꼭지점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3이잖아. 그러니까 주축 자체가 3이라는 얘기예요. 주축 자체가 3. 됐죠? 그래서 얘 두 개를 막 더하고 싶지. 자, 더해버리면 뭐가 되냐면 이거 없어지고요. PF2하고 PF3하고 더한 것이 9란 얘기야. 9. 그게 어디냐면 그게 여기야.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더한 거야. 요렇게 더한 거야. 근데 지금 질문이 뭐니? 질문이 뭐냐면 요 삼각형 둘레 길이 구하라는 거야. 요 삼각형 둘레 길이.
그럼 벌써 이거 두 개는 구했지, 그지? 그럼 여기만 내가 구하면 되는데 좌표가 있다고. 좌표 한번 볼까? 요 초점 좌표가 C예요, C. 이게 C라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가 얼마 나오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가 마이너스 C에서 3을 빼면 되죠. 마이너스 C에서 3을 빼면 여기가 되는 거지. 여기 길이가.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는 누구랑 같아? 여기랑 같잖아, 여기랑. 왜냐하면은 이게 쌍곡선에서 꼭지점에서 초점까지 길이가 여기 보면 꼭지점에서 초점까지 거리 여기랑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고. 근데 얘가 초점이니까 얘가 C잖아. 아, 요 길이가 C란 얘기야, C. 아하, 그러면 더하면 얼마? 3이 되는구나, 3. 그러니까 요 길이가 3이지, 3. 됐지? 그러면 답은 얼마냐면은 9에다가 3만 더 더해주면 되니까 답이 12가 된다고. 그래서 기하는 지금 기하는 기하답게 푸셔야 돼. 철저하게. 특히 2차 곡선은 정의대로. 계산, 식으로 푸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식으로 푸는 문제가. 됐지? 정의대로. 정의 들어갔잖아. 정의 하나, 정의 둘. 평행이동 대도 상관없이. 이해되지? 30번 또 30번 답지 않았어. 조금 쉬웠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4월달 들어가면 백타가 들어갈 텐데 백타 들어가면 이제 30번이 백타인데 그때부터는 좀 어려울 거야. 요번 시험만 쉬운 거야. 방심하면 안 돼. 30번 쉽다고 방심하면 안 돼. 요번에만 쉬운 거야. 아, 한번 풀어봤던 느낌이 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야. 자, 요렇게 타원이 그려져 있고, 타원. 그 다음에 12라 했단 말이야. 12야. 자, 초점. 여기는 6, 마이너스 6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포물선이 여기 이제 엎어져서 그려져 있는데 이걸 쫄지 말라는 얘기지. 오케이? 문제 잘 읽어봐. 초점 잡아주고 준선 잡아주고 준선이 마이너스 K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꼭지점은 한 여기쯤 있는 거예요. 그러면 포물선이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갈 거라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은 일단 만난 요점이 P인데 여기 선 하나 꺼줘야 되고 여기 선 하나 꺼줘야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타원이 있으니까 타원의 그 정의도 이용해야 된다고. 그럼 꺼야 되는 선이 요거란 말이지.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미지수를 주면은 여기를 보통 M으로 많이 주잖아. M이라 주고 여기가 M이 되는 거고 요 빨간색은 타원이 더해서 이기 때문에 여기가 12 빼기 M 이렇게 되면 완벽한 거죠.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읽어보면은 여기 각이 주어져 있어. 요 각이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은 코사인 세타가 8분의 7이라고.
됐지? 자, 그 다음에 그 나조건은 좀 이따 보시고, 일단은 요걸 가지고 뭘 해야 될지 고민해 보자는 거야. 그럼 포물선이라는 것을 우리가 연습한 대로 한다면 요 선이지, 요 선. 요 선은 요 각에서 공식이 하나 있다 했어요. 어떤 공식이 있냐? 첫 번째, M이라고 하는 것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요 각이 파마세지, 그지? 파마세. 파마세 분의 2p가 되는데, 이 p가 이제 얼마냐면은, 자, 포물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금 평행이동 됐는데, 잘 보시면은 포물선 있고 준선 있어. 초점 있지, 그지? 꼭지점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길이 여기가 같단 말이지. 그죠? 그러니까 요 길이의 반이 이제 요 길이니까 얘가 초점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초점 C라고 나와 있고, 여기가 이게 마이너스 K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길이가 얼마 나오냐면은 C 더하기 K가 된다고. 그거의 반, 요 반이 요 속도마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저기가 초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2분의 C 더하기 K가 된다, 이런 얘기거든. 됐지? 그럼 2 날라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좀 하면은, 자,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거든. 그러면 이게 8분의 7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8분의 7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그럼 이게 8분의 15잖아. 그럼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8분의 15m이 C 더하기 K가 된다고. 그래서 C하고 K를 여기서 다 구하려고 덤볐는데 딱 보니까 아, C 더하기 K만 지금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요거를 물어봤기 때문에 나는 이 값만 계산하시면 된다. 요 M만 계산하시면 된다. 그럼 M의 주안점을 갖고 문제 풀라는 얘기야. 됐지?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안 이용한 게 타원이니까 타원을 이용해보자고. 여기 M이 여기 있네, 그죠? 여기 12 빼기 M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초점 길이가 되는 거지. 여기가 2C가 되는 거야. 2C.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을 이제 읽어보자고. 자, 나조건을 읽어보면은 PF가 있어. PF가 어디냐면 PF, M이지, M. PF, M이고, 그 다음에 F-Q, 여기 F-인데 F-Q 이렇게 된다. 여기가 Q고 여기 F-니까. 그래서 F-Q는 지금 안 나왔어. 그대로 적어주고, 는, 그 다음에 PQ, PQ는 요거예요, 요거. 아니, 요것도 M이네. 요거 M 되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FF 다시가 나와 있다는 거지. 요거는 2C죠, 2C. 2C. 자, 어쨌든 요 MM 이게 날라가시고, 요거랑 요거랑 같다 그랬는데, 요게 2C란 말이야. 그럼 얘도 2C가 돼야 된다고. 그지? 요 길이가 2C라는 2C. 여기도 2C. 그죠? 근데 요 선하고 요 선이 지금 평행하거든.
평행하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 삼각형이, 삼각형이 아니라 요게 어떤 모양이 되는 거야. 아, 이게 마름모가 돼버린다는 거지. 그지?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아져 버리니까, 그죠? 평행하면서 길이 같아져 버리니까 얘가 마름모가 된다. 즉 여기도 얼마 된다. 여기 m이었으니까 여기도 m이 되구나. 이런 얘기지. 이해되지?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m을 계산할 수가 있겠구나. 그죠? 요 삼각형 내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12 빼기 m이고 여기 m, 여기 m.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지? 근데 요 각을 내가 알려줬단 말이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됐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 8분의 7 코사인 법칙이야. 2 곱하기 m, m, 그 다음에 m제곱, m제곱, 마이너스. 저 제곱하면은 144 마이너스 24m에 더하기 m제곱 될 거고, m제곱, m제곱 없어지고, 날라가고, 이거 올라가면은 4분의 7m제곱이 m제곱 있고, 여기가 플러스 24m에 마이너스 144가 된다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산만 하면 돼. 이제 다 했어. 자, 넘어가 보면 얼마냐면 4분의 3m제곱 마이너스 24m 플러스 144가 0이야. 3으로 약분하고 4로 곱할게. 약분, 약분, 8. 약분, 3으로 약분하면은 40, 3으로 약분하면 48 되는 거죠. 4로 곱할게. 자, m제곱 마이너스 32m에 더하기 4 곱하기 48 이퀄 0 될 거고, 여기 인수분해만 잘하면 돼. 이제 인수분해 잘 해보자고. 얼마냐면, 여기 2줘. 그럼 8이지. 2 뺐, 2 나눴으니까 24. 그럼 마마 적으면 딱 32가 딱 나오죠. 그죠? 32. 그지? 그러니까 m이 8하고 24가 나오는데 24 너무 커. 장축이 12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8이 되는 거야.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약분돼서 요 값이 15가 나오더라. 자, 이런 얘기거든. 자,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 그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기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근데 나중에 4월 달에 이제 벡터가 들어가고, 이제 공간 들어가고, 좌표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열심히 꾸준히 공부하길 바랍니다. 오케이.